이 페레스 감독이 오래간만에 다시 이제 백 쓰리를 꺼내든 게 되겠고요. 황준호 선수가 이제 선발로 나왔습니다. 오늘 이제 김진규 선수가 지난 경기 퇴장당하면서 오늘 경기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상헌 선수가 이제 선발로 나왔습니다. 한지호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오늘 경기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하빈 선수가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오늘 경기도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자, 양 팀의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빨간색 옷의 부산, 그리고 하얀색 옷의 부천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일단 접어놓고 왼발로 크로스 올려줬어요.
잘 봤는데요.
하지만 머리로 걷어냅니다. 세컨 볼 슈팅!
오!
첫 번째 슈팅 가져가봤던 부천. 자, 나서지 못하게 수비를 했는데 반칙이었습니다.
아. 결국 이시현 선수가 이제 자, 지금 좋아요.
네, 지금은 박정인 선수에게 긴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땅볼로 안병준까지!
자, 오! 네.
그러나 최철원이 먼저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판단이네요.
예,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최준이 띄워줬습니다. 중앙 쪽 떴습니다.
휘죠! 오!
일단 머리에 갖다 맞추는 데까지 성공을 했던 부산.
네. 황준호 선수가 세트피스에 가담을 해서.
조수철의 헤더. 자, 일단 볼을 유지를 했고 잘 빠져나왔습니다. 이시연이 땅볼로 밀어줬고 박창준 두 명 사이에서 빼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슈팅!
오! 네.
벗어납니다.
세트피스는 다 나쁘지 않았거든요, 부산이.
네. 최준이 오른발로 감아찹니다. 헤더!
오!
골대!
골대!
골대를 때리면서 나오는 안병준의 슈팅!
대각선으로 파고들면서 헤더까지.
야, 역시 안병준 선수가 이번에도 날카로운 결정력을 보여줄 뻔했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예, 낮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팬들께서 찾아오셨는데 예, 박정인의 압박이었습니다.
자, 패스가 좀 불안했어요. 잘 돌아섰고요.
빠져나가나요? 잘 빠져나왔습니다. 부천의 역습 기회 밀어줬는데 예, 반칙이죠?
아, 자, 네. 그리고 이거는 경고가 나갈 수 있죠.
이번 코너킥의 탄도는 어떻게 될지요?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좋은데요.
오, 네.
오!
잘라 들어갔던 박태홍 선수. 국태정 앞으로 보냈습니다. 가슴으로 잘 돌려놓고 오재혁인데요. 에드워즈가 달라붙습니다. 오재혁의 패스가 잘 들어갔습니다.
아, 빠졌어요.
오른쪽 네, 이 킥이 너무 강하게 날아갔습니다.
아!
박하빈 오른쪽으로 또다시 밀어줍니다. 저쪽 공간이 조금씩 조금씩 허물어지는데요. 일단 이번엔 뒤로 내줬고 다시 낮은 크로스 떠갑니다.
자, 오! 벗어나네요.
부천의 오른쪽 날개가 조금씩 일단 상대가 바로 나오지 못하게 한번 눌렀던 부산이었습니다.
네, 여전히 예, 이 공간 이제 잘 활용합니다.
하지만 네, 에드워즈의 측면 쪽인데요.
자, 먼 거리 조수철이 찰듯하다가 짧게 내줬고요. 슈팅 맞고 굴절!
오, 자, 한번 있어!
슛! 골!
들어갑니다!
부천의 선취골이 터집니다. 스코어는 1대0.
근데 이것도 박창준 선수 앞으로 떨어지네요, 공이.
네. 자, 공교롭게도 박창준 선수에게 먹음직스러운 밥상이 차려졌고 실수 없이 집어넣습니다.
네, 이 오른쪽 공간이 계속 열리는 거에 대해서 계속 몇 차례 위기가 있었잖아요.
네.
아, 근데 박창준 선수도 이 처리는 정말 잘했네요. 한번 굴절된 거 침착하게 골키퍼, 안준수 골키퍼 움직이는 거 보고 반대편 쪽으로.
최준이 이번엔 측면에서 출발해서 땅볼로 잘 깔아줬습니다.
아, 잘 빼줬어요.
안병준!
안병준!
오, 안병준!
어우!
곧장 동점골을 노려봤던 최준과 안병준 콤비였습니다.
네.
오른쪽에 최준으로부터 시작했던 공격이었는데요. 안병준도 뭐 아직까지 골은 없습니다만 골의 감각이 날이 서 있다는 것을 몇 차례 보여주고 있는 오늘 경기 초반.
네. 움직임 자체는 뭐 계속해서 날카롭습니다.
네. 또다시 오른쪽 측면을 활용을 하고 있는 부천입니다. 안태현. 뒤쪽으로 지금은 내줬는데요. 조수철!
오!
옆으로!
조수철 선수도 중거리 슛 능력이 있는 선수죠. 몰려서 부산이 수비가 몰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반응을 하기가 약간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골 내준 것도.
첫 번째 골의 주인공 박창준, 또 수비를 할 때도 도움을 줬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아, 이런 전환 패스 굉장히 좋네요.
네, 빈 공간으로 잘 줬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대각선으로 길게 박하빈까지 정확한 패스 연결. 박하빈이 빠져나갑니다.
돌파했어요. 박자!
오, 네.
오!
마무리는 약간 좀 아쉬웠습니다만 역시 박하빈 선수가 이영민 감독이 박스 안쪽에서의 위력이 있다라고 평가를 했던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딱 공 패스 두 번으로 저 박스 안까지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수비 두 명이 달라붙었습니다만, 네.
잘 받고,
열심히 빈 공간을 한번 찾아보는데 이상헌이 등을 지고 반대편으로 띄워줬습니다.
잘 받고요.
헤나토!
헤나토! 오!
헤나토!
그렇죠. 이상헌 선수가 결국 센스 있는 선수라는 게 잡고 바로 보자마자 반대 돌아 들어가는 선수 움직임 파악하고 패스 넣어주는 거, 이런 거 정말 재능이고 센스인데 이런 장면들이 좀 더 자주 나와줘야 됩니다. 자, 부산이 이제 어쨌든 후방에서 빌드업을 해나가는 팀인데 이게 계속 이렇게 좀 불안하면, 자,
네, 박민규가 빠져나왔습니다. 지금은 박민규의 전진! 왼쪽 박민규! 네, 킥이 약간 약했는데 최철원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오, 네. 약간,
서두르지 않습니다. 안태현이 찔러줬는데요.
네, 좋아요.
이번엔 오재혁이 들어갑니다. cutback이 들어왔고요.
자, cutback 잘 줬고요.
한번 잡아넣고 골키퍼 안준수!
자, 오우! 이거는 근데 안준서 골키퍼가 좀 충격이 있겠는데요. 네.
예.
네, 빠른 공격에 대한 의지는 없는 부천입니다.
사실 이제 전반 다 끝났거든요.
예.
자.
오, 네, 여기서 순간적인 미스가 나왔고 직접 킥을 날려봤습니다만 많이 빗나갔습니다.
오, 네.
과연 그 초석을 오늘 경기에서 만들 수 있을지요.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양팀 진영 바꿔서 부천이 왼쪽, 부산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띄워줍니다. 문전쪽! 네!
오! 이게 결국에는 맞질 않네요.
예. 자, 오, 긁어내는데 오히려 이상헌 선수에게 패스가 됐어요.
자.
낮은 탄도의 크로스는 걸렸고 또다시 이상헌.
지금 부산 선수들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안태현, 발렌티노스의 태클!
오, 자.
정교한 태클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안태현 선수는 좀, 예. 이시연과 발렌티노스, 이시연 선수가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짧게 패스가 통했고요.
패스 좋았고요. 자, 2대2!
2대1 패스 박창준!
들어갑니다!
아!
아, 옆그물이네요.
옆그물이군요.
아, 죄송합니다.
옆그물입니다.
저희 중계석 쪽에서 보면 그물이 철렁해서 이 지금의 공격 구성은 거의 완벽했습니다. 이거 알면서도 지금 이제 전반에 대응을 한 것, 그러면서 공격적인 부분을 조금 살려낸 것 자체는 인정할 만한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윙어와 그 다음에 풀백들의 공간 배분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이건 좀 아쉬움이 있어요. 자, 빼냈어요.
오, 안태현.
잘 줬고요.
두 명 사이에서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시연!
오, 네,
골키퍼의 정면. 자, 지금도 안태현 선수가 기동력을 살려봤습니다. 그리고 찔러줬는데요. 황준호 맞고 흘러나왔습니다. 에드워즈, 헤나토. 네, 이상헌이 공을 다루려고 할 때 지금도 네, 좋은 태클로 공을 긁어왔습니다.
네, 이것도 자,
이시연 왼쪽에 선택지가 있는데요. 왼쪽으로 내줬고 또다시 이시연 선수입니다. 한 번 잡고 오른발 정면!
자, 오,
부산 선수들은 다 올라가 있어요. 발렌티노스. 네, 한 번에 라인을 뛰어넘었습니다.
잡아내나요? 자, 오,
네, 그리고 왼발!
오. 수비들이 이제 다른 공격수들한테 시선 뺏겨서 끌려 들어갔을 때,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2선에서 3선에 자, 지금 공격 작업 일단 좋습니다. 이 장면 보고 말씀드릴게요.
반대편에 들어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봤어요.
이시연을 봤습니다. 이시연을 봤어요.
자, 이시연!
아하,
아, 퍼스트터치가
이시연의 발끝에서 공이 떠나갑니다. 오재혁.
공간은 꽤 많아요.
지금도 예, 중앙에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잘 내줬고요.
박창준이 주고 들어갑니다. 아, 하지만 마지막 수비!
아, 네.
결정적으로 몸을 날립니다. 발렌티노스.
이거는 발렌티노스 선수가 거의 한 골 막아낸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 자.
자, 또 잘 빠져들어왔습니다. 왼쪽에서 박스 안쪽 진입!
돌파가 됐는데.
네, 황준호 선수와의 대결이었는데 오히려 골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에드워즈를 제쳐내면서 또다시 속도를 붙여봤는데요. 오재혁 선수입니다. 짧게 내줬습니다.
자.
박창준이 왼쪽으로 열어줬고 오른발 각도 나올까요? 슛!
자, 오.
옆으로! 부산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슛!
자, 오.
벗어났습니다.
거의 경기를 끝낼 뻔했어요.
올려줍니다. 자, 몸을 날리면서 갖다 받쳤고 하지만 역시 또 막아내는 부천.
자, 아, 마지막에 슛이 안 돼요. 네. 집중력도 있어요, 부천이.
예,
자, 2번 볼까요?
공중볼인데요. 다시 떨어뜨려줍니다. 헤더!
자, 벗어, 아,
예! 아, 이 공도 안 들어가네요.
또 이게, 예, 또 이게 안 들어가요.
안병준. 아, 사실상 지금은 거의 프리 헤더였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요. 그리고 중앙 쪽으로 좁혀 들어가는데요. 왼쪽에서 네, 안준수가 막아냈습니다.
자, 오.
그리고 에드워즈와 황준호가 걷어냅니다. 박민규에게 드로젝과 박민규입니다.
자, 이건 좋아요.
모처럼 박민규가 올라갑니다. 박민규의 크로스!
오.
맞고 예, 골라인 벗어났습니다. 높이가 있는 부천의 수비수 한 명이 빠진 상태. 드로젝 올려줍니다. 자, 흘러나왔습니다.
자. 오.
네, 막아냅니다.
자, 부천은, 근데 앞으로 일단 보냈습니다.
네, 오재혁이 옆쪽으로 벌려줬고 다시 이어봤습니다. 리턴 패스 좋았어요. 자, 슈팅! 마무리까지만 지었습니다.
부산이 전체적으로 패스워크가 좀 고르지 못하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렇죠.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집니다.
그래도 꽤 주어졌습니다.
이 5분의 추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을 할까요? 네, 킥이 하늘로 날아갑니다.
아, 이거는 그렇죠.
최준 그냥 붙여줍니다.
그냥 가야 돼요, 이거는. 자,
김정호 머리에 걸렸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네.
중요했던 한판. 부천FC 부산 아이파크가 가는 길에 굉장한 고춧가루를 뿌립니다. 점수 1대0입니다.
부천이 결국에는 양팀 간의 상대 전적을 동률로 만들고 올해를 끝내네요.
예.
예, 이 양팀 간의 대결은 올해 이제 더 이상 없으니까. 근데 전반부터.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